아인슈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제와 똑같이 살면서 다른 내일을 기대하는 것은 정신병 초기 증세다. 새로운 노력을 하지 않는데 새로운 결과를 바란다는 것은 그 자체로 잘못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제와 다르게 사는 것은 변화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제의 잘못된 것들을 변화시켜서 올바르게 바로잡고 어제 실패했던 것들을 교훈 삼아 오늘 성공할 수 있는 밑거름으로 삼는 것, 그것이 바로 변화입니다. 이런 좋은 방향으로의 변화는 누구나 다 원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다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변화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의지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딱히 현재의 삶이 크게 불편하지 않고 지금 살고 있는 생활이 크게 어려움이 없는 상황이라면 변화에 대한 의지는 더욱더 생겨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평화로운 일상에 평화로운 생활을 유지하고 있을 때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변화를 시도하지 않는다면 어렵고 힘든 일상이 찾아왔을 때 대처하기 어렵습니다. 어렵고 힘든 일상은 천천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기 때문이죠. 그 힘든 일상은 그 자체로 위협이 될 것입니다. 유비무환이란 말이 있습니다. 미리미리 준비하면 어려움이 없다는 뜻이죠. 지금 삶이 편안하고 정상적이라면 앞으로 닥쳐올 미래에 대해서 한 번쯤 고민해 보셔야 합니다. 지금 삶이 어렵고 힘들다면 지금까지 살아온 삶 속에 변화에 대한 준비가 있었는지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어제와 다른 삶을 살겠다는 의지, 내일을 더 나은 삶으로 변화시키겠다는 의지, 그 의지를 갖고 무엇이든 도전한다면 그 도전 의지 자체가 당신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켜 줄 것입니다. 도전하지 않으면 변화는 없습니다.